안녕하세요, 조쌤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페이탈리즘 청바지 제품이고요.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계기는 이제 짱구대리 유튜버님을 제가 자주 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페이탈리즘 제품을 이제 추천해 주셔서 이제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페이탈리즘을 처음으로 구매하게 되었는데 정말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이렇게 바로 리뷰를 해 보았습니다. 일단 제품 여기 태그를 보시면 이렇게 제품명은 이제 metal black straight crop fit이고요. 사이즈는 제일 작은 사이즈고 89,000원인데 온라인 가격은 한 62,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끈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장식이 엄청 퀄리티가 좋게 이렇게 되어 있고, 왼쪽 포켓에는 이렇게 페이탈리즘에서 이렇게 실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이제 블랙, 이제 흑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블랙 슬랙스는 저는 좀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좀 차별화를 줄 수 있는 흑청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블랙 진보다는 이렇게 흑청 진을 많이 입고, 짱구 대리님도 이런 청바지를 좀 좋아하시고 추천해 주셔서 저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품명 그대로 약간 크롭하게 나온 제품이고요. 사이즈도 조금 넉넉하게 나와서 이제 허벅지가 두꺼우신 분들이나 좀 다리가 짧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조금 유리한 제품입니다. 색상은 지금 조명이 켜서 조금 밝은데 실제 색감은 이 정도, 이것보다 조금 어두운 이 정도의 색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워싱은 이렇게 앞에 약간 고양이 주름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고, 워싱은 그렇게 세게 들어가지 않고 엄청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정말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가격 대비에 이제 이런 부자재, 그리고 마감 이런 게 너무나 좋아서 생각보다 굉장히 놀랐습니다. 지퍼도 이제 YKK 지퍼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퍼도 이렇게 엄청 뻑뻑하지 않고 부드럽고 이제 지퍼에 이렇게 이런 디테일이, 페이탈리즘의 그런 로고 같은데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여기 마감, 깜깜 마감 같은 것도 이제 실밥이 튀어나오거나 그런 것도 없고 정말 마감이 좋아서 너무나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clears throat> 안쪽에도 이렇게 테이프 있고, 안쪽에 이런 마감이 보시면 정말 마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제가 카메라를 한 손으로 들고 있어가지고 조금 화면이 흔들린 점 죄송하고, 이렇게 마감이 너무나 깔끔하고 마감 너무 좋습니다.
페이탈리즘이고, 그래서 이 가격대에 이 제품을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게 저는 정말 놀랍고, 첫 구매를 했는데 앞으로 이제 더 잘 이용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리뷰는 마치고요. 다음 영상은 착샷으로 올리고, 이 제품의 실측 같은 경우는 제가 밑에 댓글에 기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